연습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 초음파 센서를 연결하여 디십의 서보 모터를 연결하도록 한다. 물체가 삼십 센티미터 이내로 접근하면 서보 모터는 백팔십 도, 물체가 삼십 센티미터 밖에서 감지되면 서보 모터가 영 도에 위치되도록 그렇게 프로그램하시오. 그렇게 됐죠. 그렇죠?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로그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서보 모터를 써야 되니까 include servo 점 h, 그 다음에 myservo를 서보로 선언했죠. 그 다음에 트리거를 사 번 핀, 초음파 송신 핀, 에코를 오 번 핀, 초음파 수신 핀이죠. 초기에 앵글, 서보 각도는 영 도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serial begin 구천육백, trigger output, echo input, 그죠? 그 다음에 십 번에다가 어, 서보 모터를 붙이고 처음에 영 도로 했죠. 영 도로. 그리고 어, 자, 얘는 이제 초음파 센서를 구동시키는 거죠. 트리거에다 하, high를 줘서 초음파 발사시키고 한 십 마이크로 초 정도 계속 발사를 시키고 그 다음에 초음파 중지시키죠. 그 다음에 돌아온 거를 읽어서 읽어서 어떻게 돼요? 거리로 측정을 하는 거죠. 센티미터로. 그래서 그게 삼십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어, 백팔십 도에다 갖다 놓고 서보 모터를 삼십 센티미터보다 크면 영 도에다 갖다 놓는 거죠. 여기서. 자, 영 점 오 초마다 했습니다. 자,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serial 모니터로 열어볼게요. 지금 삼십팔 센티미터, 삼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. 제가 손을 가까이 대보겠습니다. 네, 서보 모터가 움직이죠. 다시 놓으면 네, 다시 영 도로 갑니다. 다시 가까이 가면 백팔십 도로 움직이고 다시 멀어지면 영 도로 갑니다. 네, 연습 문제였습니다.